여러분 안녕하세요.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다산 정약용함 케이디엑스 삼 배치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세종대왕급 구축함의 진화형으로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전력입니다. 현재 건조 및 진수 준비 단계에 있는 이 구축함은 대한민국이 자주방위 역량을 강화하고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양 안보를 선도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ROKS 다산 정약용함은 배치 I 모델보다 더욱 향상된 센서, 무장, 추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가 탑재되어 있으며 미사일 요격 능력과 해상 감시 범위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대의 레이더 시스템은 장거리 탐지와 고정밀 추적이 가능하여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의 개선으로 한반도와 주변 해역의 방어망이 한층 견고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길이 약 백칠십 미터, 배수량 약 만 톤급으로 설계된 이 구축함은 거대한 규모와 함께 효율적인 스텔스 성능을 자랑합니다. 함체의 외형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적의 탐지를 어렵게 만들고 전투 생존성을 높입니다. 엔진 시스템 또한 신형 가스터빈을 기반으로 하여 연비 효율과 추진력을 동시에 향상시켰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고속 항해뿐만 아니라 장거리 작전 수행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장 체계는 함대방공, 대잠수함전, 대함작전 등 다목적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함교 전면에는 최신형 수직발사 시스템 VLS 이 탑재되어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순항미사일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뢰 발사관과 근접방어 무기 체계가 보강되어 근거리 위협에도 즉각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에프에프엑스 삼 프리깃함 및 차세대 잠수함과 연동되어 통합 전장 환경에서 협동 작전이 가능하며 이는 한국 해군의 네트워크 중심 전투체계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전자전 및 통신 장비 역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방해와 전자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고성능 이씨엠 시스템이 탑재되었고, 통신은 위성 기반 네트워크를 통해 글로벌 작전 수행도 가능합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은 실시간 위협 분석과 자동 대응 기능을 제공하여 전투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내부 구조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승조원들의 생활 환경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이 확대되어 인력 운용의 효율성을 높였고, 장기 작전에서도 안정적이고 쾌적한 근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항해 통제실과 전투 정보실은 첨단 디지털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어 신속한 명령 전달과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ROKS 다산 정약용함의 건조는 한국 조선 기술의 결정체이자 방산 자립의 상징으로 평가됩니다. 한진중공업과 현대중공업의 협력 아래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첨단 군함 제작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함정 설계 철학과 첨단 소재 기술이 결합되어 세계적 수준의 해군 전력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구축함의 진수와 실전 배치는 한국 해군의 전략적 위상을 크게 높일 것입니다. 주변 해역의 안정과 동맹국과의 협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산 정약용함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움직이는 요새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ROKS 다산 정약용함은 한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할 새로운 세대의 구축함으로 그 위용과 기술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진수 후 시험 운항과 실전 배치 과정을 거치며 더욱 완성된 전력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레트로 라이드 리뷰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전 세계의 최신 전투함, 차량, 그리고 기술 혁신 제품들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미래형 방위산업에 관심이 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리뷰와 영상 업데이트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